네, 골드바를 팔려고 합니다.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마케팅 교육 사업을 했을 당시에 저한테 이제 교육받은 분들 중에서 이제 성공하신 분들, 그 당시 이제 성공의 기준은 월 순수익이 이제 1,000만 원 이상 이제 달성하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로 주려고 대량으로 이렇게 맞췄던 건데, 요거는 하면 된다 라고 이제 적혀 있는 거랑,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서 됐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 두 가지예요. 원목 케이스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그때 이제 교육받은 분들 중에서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나눠드리고, 이제 남은 게 지금 14개가 있어요. 이제 하면 된다라고 적혀 있는 골드바가 지금 이제 3개 남아 있고, 이제 해서 됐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골드바가 지금 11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500억 자산가의 기운이 담겨 있는 아주 소중한 골드바입니다. 순금, 당연히 순금이고요. 이제 하나에 이제 한 돈짜리입니다. 지금 아마 순금 시세가 34만 원 조금 넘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뭐 공인비, 뭐 이렇게 케이스, 원목 케이스 뭐 이렇게 하면은 아마 40만 원이 넘을 거예요. 살려면은. 예. 근데 제가 이제 40만 원에 그냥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뭐 그냥 이게 그때가 2015년인가 2016년도 그때거든요. 그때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선물하고 이제 몇 개 안 남은 건데, 사실 뭐 이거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금 시세가 계속 오를 테지만 뭐 이거 <laughs> 사실 몇 개 되지도 않는데 뭐 이거 그래서 유튜브를 제가 시작한 뭐 기념으로 이제 혹시라도 이제 본인이 하고 계시는 뭐 사업에 이제 마케팅적인 조언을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뭐 이렇게 찾는 분이나 아니면 그냥 뭐 저라는 사람이 궁금해서 뭐 만나고 싶은 분도 있을 테고, 제가 지금 이 영상 이제 설명에 오픈 채팅방 만들어서 이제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들어오셔서 뭐 궁금한 거 뭐 질문하셔도 되고, 골드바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또 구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골드바를 구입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이제 1대1 컨설팅을 1시간 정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